매일 밤 잠 못 드는 당신을 위해 그린몬스터 멜라데이가 찾아왔어요. 식물성 멜라토닌으로 안전하게 편안한 밤을 선물해 드릴게요. 2mg 멜라토닌에 마그네슘, 타트체리까지 더해져 깊은 잠을 돕는답니다. 야근, 스트레스, 불규칙한 생활로 잠 못 이루는 분들께 특히 추천. 멜라데이로 건강한 수면 습관 만들어 보세요. 멜라데이 특징, 별표 식물성 멜라토닌 2mg 함유로 안심. 별표 마그네슘 플러스 타트체리 시너지 숙면 효과 up. 별표 불규칙한 생활에 지친 현대인에게 딱. 별표 HACCP 인증시설 제조로 더욱 안심. 실제 리뷰, 평소 잠을 깊게 못 자 늘 피곤했는데 멜라데이 먹고 잠이 빨라졌어요. 아침도 개운하고 몸도 가벼워진 느낌. 알약도 작아 먹기 편하고 식물성이라 더 안심이에요. 이제 멜라데이 없이는 잠들기 힘들 정도. 멜라토닌 제품 처음이라 걱정했는데 멜라데이는 속도 편안하고 부작용도 없었어요. 자기 전 한 알이면 스르륵 잠들고 꿈도 덜 꾸는 것 같아요. 푹 잔 느낌으로 일어나니 삶의 질이 달라졌어요. 포장도 휴대도 편해서 여행 필수템 등극. 멜라데이, 정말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되었답니다.